그렇죠. 이렇게 오금으로 발, 발목으로 아니야. <laughs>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끌고 가보십시오. 요렇게, 요, 요렇게 오금 당기게 하듯이. 예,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갈 때 여기까지는 당기는 발로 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러고 그 다음에 절로 나갈 때는 또 뻗는 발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당기다가 뻗는 요게 사실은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다가
예. 디딤발 쪽으로, 예, 당기다가 뻗는, 예, 두 가지 용법이 숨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연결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아, 이, 이렇게 옮기는 게 아니고 당겼다가
당기고 뻗는. 원래는, 예, 원래는 이제 그 내용이 내포되어 있는데 형을 할 때는 이제 그걸 바깥으로 표출을 하니까 그냥 나이키 모양으로 이렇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느낌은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렇게 뻗는
그런데 본인은 알고 계셔야 돼요. 이 발이 그냥 회수하기 위한 그냥 단순한 발이 아니고 사실은, 어, 이거 태법이, 태법이 들어있다라는 사실을, 예.
그 느, 아, 느낌을 이렇게 가지면
그래서 견고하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요게 보가 발바닥이 이런 식으로 끌고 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오다가 틀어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스르륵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어서
예, 예, 예. 그거를 부드럽게 나이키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인위적으로 요래, 어, 요, 요 곡선을 만들어주는 느낌처럼 본래는 그러죠. 그래서 빨리 하면 싹 이렇게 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예, 그렇게 하는 거죠.
나가는데.
아, 예. 근데 발견할 때는 빨리 빼버리거든. 여기서요. 딱 성공해가지고 촥! 한 번에 빼지 않습니까? 쏴! 그러고는 또 슉! 이렇게 빼지 않습니까? 약강! 이렇게 뺐거든요. 촥! 응? 샥! 이렇게 빼요. 샥! 이렇게 돼요.